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룻기 사 장입니다. 구약 사백칠 쪽입니다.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구약 사백칠 쪽입니다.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어, 지난주에 광고 드렸다시피 해남군 기독교 협의회에서 목사님들과 또 장로님들 이렇게 해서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요. 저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어, 보여지는 모습보다 운동장에서 뛰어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종목과 관계없이 뛰어다니는 것, 함께 뛰어다니는 것 과정에 제가 몸과 마음이 이제 회복되는 그런 마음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룻기에서 이제 기쁨을 찾아보고자 준비를 했는데요. 어, 새벽 기도 말씀을 쭉 보는 중에 룻기는 이제 짧아서 어, 수요일 날 예배 드리는 중에 말씀도 못 전했고, 룻기를 읽은 중에 참 보면 기쁨의 내용이 많은데 한번 전하고자 오늘 말씀을 어, 선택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쁨에 함께 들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첫 번째로 회복의 기쁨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보아스라는 사람이 룻을 아내로 삼고 동침하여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임신했고 이제 이제 아들을 낳았다는 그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느 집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일입니다. 이 평범한 일이 룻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은혜가 되는 일입니다. 어, 왜 그러할까요? 이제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요. 어, 룻이라는 여인은 어, 모압 땅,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죠. 이방 여인입니다. 어, 룻의 어, 시아버지도요 일찍 죽었고요. 어, 남편도 죽고 어, 시동생도 죽습니다. 어, 아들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후손이 없죠. 시어머니하고 자기 둘만 이렇게 남았습니다. 후손이 없는 룻은 당시에 어떤 인생일까요? 거의 죽은 자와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어, 계대 결혼을 할 뭐 대상도 없습니다. 이런 룻에게 어, 기업 물을 자인 보아스가 나타나서 다시 결혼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낳게 되는 거죠. 어떤 집에 아들이 있어지는 이 평범한 일이 룻에게는 아주 커다란 일이 된 것입니다. 룻이 아들을 낳은 것은 괴로운 인생에서 회복되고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받은 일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남들하고 관계없이 내게는 다 회복되는 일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룻이 아들을 낳는 의미를 생각을 해봅니다. 슬픔이, 괴로움이 회복되는 일입니다. 전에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저주받은 인생 같았는데 이제는 변화된 거죠. 아주 큰 기쁨을 누린 것입니다. 어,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어, 부족한 부분이 뭔가 생각해 보면 그것이 채워졌다면 굉장히 기쁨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룻도 동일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돌보셨다 생각하니까 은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는 이렇게 괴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괴로움을 하나님과 함께 은혜로 통과하면 하나님을 다시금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은혜의 시간을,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괴로움 속에, 시험 속에 말하면 로비, 어, 욥이라는 사람을 항상 이야기합니다. 욥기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욥을 시험하셨는가, 동시에 사랑했기 때문에 시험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괴로움 속에 있게 됩니까? 근데 그것을 잘 통과해서 하나님의 기쁨의 시간으로 이렇게 갑니다. 우리도 뭐 동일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지금 현재 내가 어려운 일이 있다, 괴로운 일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일이 아닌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부르시고 그 어려움을 헤쳐가는 중에 함께하는 이 즐거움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하나님과 함께 통과하면서 늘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제가 그 운동을 좋아하는 말씀을 서두에 드렸습니다. 왜 좋아하느냐면요, 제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어, 청소년 시절에 저는 몸이 굉장히 약해서 어, 체육 시간에 운동장에 나가지 못하고 교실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시간이 아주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뛰는 시간 그 자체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승부하고 상관없이 내 주변에 비슷비슷한 내 친구들과 뛰는 시간 자체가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어느 단체든지 어느 모습이든지 모여서 그냥 같이 뛰어다니면 그렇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연장되어서 어, 군대 기간에도 남들은 그 힘들다는 훈련 기간이 제게는 속으로 혼자 그랬나 너무 좋더라는 거예요. 같이 뛰어다닐 수 있는 것만 생각해도 너무 좋습니다. 여전히 운동장만 바라보면 애증의 운동장이 아니라 이 기쁨의 운동장입니다. 목사님들이 지금은 상당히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체육대회를 해도 안 하려고 합니다. 제 나이만 돼도 이미 뭔가 몸에 이상한 신호들이 와서 못 뛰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저는 뛸 수 있는 조건만 되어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어, 그래서 체육관만 보면, 운동장만 보면 기쁨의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제 연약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해서 회복시켜 주셔서 큰 기쁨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의 슬픔이 변해서 기쁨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확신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회복되는 가운데 보통 사람과 지내지만 그곳에서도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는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함께하는 기쁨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여인들이, 여기서 여인들은 이제, 어, 이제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입니다. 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주변의 이웃 아줌마들이 나오미의 며느리, 며느리죠. 며느리가 아들을 낳으니까 함께 모여서 이렇게 찬송합니다. 찬송 제목은 뭐냐면 기업 무를 자가 있게 하시고 그 일을 행하셨고 아들을 낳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는 아들이 없이 죽으면 대신 다른 사람과 이렇게 결혼해서 아들을 낳게 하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문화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그때는 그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게 복된 일이었다는 겁니다. 기업 무를 일을 대신 행해서 아들을 주고 또 그 토지도 관리해줘서 그 아들에게 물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일이 이루게 된 것을 이웃의 아줌마들이 와서 이렇게 같이 기뻐하고 찬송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웃이 또 뭐라고 기도 제목을 이야기를 하냐면 이 아이가 이스라엘 사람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하죠. 이 기도를 해주는데 그런 축복의 기도를 해줍니다. 이 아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성경에는 조금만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들은 이 사람 이름을 알게 되는 아주 유명한 사람 이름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서도 나오고요. 역대기에도 나오고요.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나오미가 기쁨으로 또 찬송하는 내용이 계속 연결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실까요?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이 아들은 나오미에게 생명의 회복자가 된 것입니다.
나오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남편도 죽고 아들, 두 아들도 죽고 그 다음에 손자도 없이 그런 형편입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한 명은 다른 데로 갔죠. 지금 오직 며느리 룻만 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누가 태어났습니까? 손자가 태어났습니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으로 회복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회복자라고 축복을 해주는 거죠. 아줌마들이. 이 아들은 나오미의 노년을 책임질 아들의 상태가 됩니다. 얼마나 손자만 봐도 든든할까요? 그리고 이 아들은 손자를 말하는데 계속 아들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아들은 나오미를 엄청 사랑할 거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또 이 아들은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아들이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신의 아들들은 결혼했는데 손자를 주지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어때요? 며느리는 자기에게 손자를 안겨줬습니다. 얼마나 그 며느리가 귀하냐 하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여인들이 나오미가 회복되고 손자가 태어난 것을 통해서 너무 기뻐하고 함께 축복해주고 인정해주고 같이 찬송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나오미와 함께 찬송하는 것을 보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여인들은 나오미의 행복을 함께 이렇게 기뻐합니다. 전에 나오미의 형편을 봤을 때 너무 슬픈 모습이었는데 이제 살아있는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나오미가 회복되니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고 그 신앙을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나오미의 기쁨은 나오미 스스로 노력한 기쁨이 아니지만 손자가 태어남으로 하는 기쁨입니다. 나오미의 혼자 노력의 기쁨이 아니고 손자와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우리의 기쁨도 사실은 스스로 이루는 기쁨도 있지만은 내 주변 사람을 통해서, 내 가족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손자들을 통해서 이루는 기쁨이 엄청나게 큰 기쁨인 줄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은 이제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어, 이번 주에 이제 저번 주죠. 주일이니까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또 기쁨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박순길 집사님하고 김기인 집사님 손자가 아, <laughs> 드디어 금메달을 땄답니다. 어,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어, 양정모 올림픽 재, 재패 기념 전국 레슬링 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기도 제목도 나누었고, 근데 이것을 기쁨으로 나누니까 주변에서 축하를 많이 해주죠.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은 뭐 뭔가 간식도 나누면서 이렇게 해서 기쁨을 나눴다는 거예요. 기쁨을 함께 나누니까 더 기쁨이 배가 되는 거죠. 믿음 안에 있는 식구들이 이렇게 기쁨을 나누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고, 다른 사람을 기쁨을 이렇게 함께 하면서 축복해주고 하는 것이 이게 결국엔 돌고 돌아서 나도 언젠가 받는 축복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남이 잘 될 때에 그 잘 된 것을 보고 내가 축복해주면 내게도 굉장히 기쁨이 옵니다. 근데 남이 잘 될 때 보고 있을 때 축복해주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요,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슬퍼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함께하는 기쁨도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하나님도요. 하나님도 하나님 스스로 하시는 일을 기뻐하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이 무엇인가 이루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실 때 스스로 기뻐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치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개척하니까 그걸 굉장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속에 예수님을 처음, 처음으로 이게 드러내는 말씀이 이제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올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그 과정에 누구도 함께한다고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예수님께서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늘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바울도 동일합니다. 바울도 본인이 개척한 교회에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기쁨이 얼마나 기쁨인가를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은 말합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빌립보 교회를 바울이 섬길 때 어느 정도 섬길 각오가 되어 있냐면 전제로 드린다는 표현을 씁니다. 전제는 뭐냐면 기름을 짜듯이 짠 형태를 말합니다. 내가 녹여지게끔 그렇게 열정적으로 빌립보 교회에 섬길지라도, 자기 자신이 그렇게 그 교회에 녹아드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와 함께하니 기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공동체들이 동일하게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늘 기뻐하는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믿음 안에 함께할 때 함께하는 자체가 얼마나 기쁨인가를 늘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최고의 기쁨에 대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나오미가 아기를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됩니다. 잘 키우려고 하죠. 나오미가 손자를 품에 품고 있는 모습을 생각을 해봅니다. 손자가 얼마나 이쁠까요? 저는 잘 모릅니다. 손자가 아직 없으니까. 근데 목사님들의 이제 공유된 카톡을 보면은요, 자기 사진들은 별로 없습니다. 얼마나 손자, 손주들의 <laughs> 사진이 많은가 모릅니다. 그냥 그 또 뭐라고 좀 이야기만 하면 주로 자랑을, 자식 자랑을 안 하고 손주들 자랑을 그렇게 하면 이뻐서 정신을 못 차립니다. 양육하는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손자가 조금이라도 성장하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나오미도 똑같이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쁨을 보고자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실까요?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의 손자의 이름을 직접 지어주죠. 얼마나 이웃과 관계가 좋은지 모릅니다. 아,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고 그러죠. 손자인데 아들이라는 표현은 그렇게 이제 가깝다는 거죠. 예, 오벳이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오벳의 뜻이 뭐냐면, 우리도 이제 한자 이름이니까 뜻이 있지 않습니까? 오벳도 뜻이 있어요. 종이다, 봉양자다, 예배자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양자라는 의미로 이름을 주어줬을 것입니다. 사실은 그가 나오미를 잘 봉양하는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들이 있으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이제 더 나아가 손자까지 보면 얼마나 더 든든하겠습니까? 어, 든든함도 참으로 좋은 기쁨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르지만 이 가족에게 아주 특별한 기쁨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기쁨이 뭐냐면 오벳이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일입니다. 다윗 왕을 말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평범했던 그 죽은 것 같은 그 가족이 왕가의 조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다른 측면으로 이야기해보면 우리 주님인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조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밑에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면 그 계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계보의 내용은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보듯이 항상 보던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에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다단을 낳고 아비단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렇게 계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오벳이 주님의 계보에 들어간 겁니다. 오벳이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들어가는 그런 은혜를 생각을 해보면요. 오벳은 나오미의 손자가 되는 자체로 굉장히 효도한 효자입니다. 태어난 자체가 보아스하고 그 부모 룻에게 얼마나 기쁨이 되었을까요? 주님께서 이루시는 역사 속에 그는 태어난 자체가 은혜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오벳은 자신이 태어나는 자체로 이렇게 남의 기쁨이 될 줄 알았을까요? 태어나는 자체로 자기가 존귀한 자인지 또는 구속사에 쓰였는지 알았을까요? 아닙니다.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오벳은 그런 은혜를 알았다면, 아니 몰랐더라도요, 자기 자신이 부모에게 또는 할머니에게 그렇게 은혜를 받았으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무엇을 위해 노력해야 됩니까? 사실 근데 오벳이 이룬 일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사실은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이루는 것보다 태어난 존재 자체가 아주 귀하다는 얘기입니다. 살아가는 자체가 주변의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자체로 부모에게, 조부모에게 기쁨의 존재인 줄 믿습니다. 살아가는 자체가 남의 기쁨이 되는 줄 믿어야 됩니다. 내 존재가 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또한 부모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낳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내가 믿음의 백성 된 자체가 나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 존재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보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말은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귀하게 생각하고 내 존재 자체가 기쁨임을 늘 감사하며 삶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확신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자체로 늘 기뻐하며 최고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시지만 그 괴로움이 회복될 때에 더 충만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도록 능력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 안에서 또한 함께 할 때 함께하는 자체로 큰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 모두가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자녀인 기쁨의 존재인지를 알고 기쁨으로 늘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회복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존귀한 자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자체로서 얼마나 존재인, 존재 자체가 기쁨인가, 귀한 존재인가를 알고 감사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알지 못하는 기쁨으로 늘 충만케 하시고 그 기쁨이 세상을 정복하는 아름다운 영적 생명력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게 있는 이 기쁨이 주변에 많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찬송 육십사 장 부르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